네, 안녕하세요. 뀨잉맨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어제 올렸던 영상 중에서 손으로 액괴 만들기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 액괴가 층이 된 건데 제가 모르고 영상 안 찍는 줄 알고 안 찍어도 되는 줄 알고 그냥 바로 분리해버려서 제가 위에 볼층을 올려놨어요. 오, 좀 화면이 밝을 때는 화질이 좋네요. 오, 예, 브리케츠감 대박 좋습니다. 바풍도 되고 2층 바풍도 돼요. 이게 2층인데 되게 불도 귀염귀염하고 탱글탱글하기도 하고 볼이 중요한 건 손 안 묻어요. 아니, 2층이 이렇게 좋아버리면 1층 물 쏟아놓고 어떻게 해요. 진짜. 자, 다음은 대망의 1층. 진짜 이거 순수 1급이죠. 이거 순수 1급, 순수 1급 그거 포 이거 딸기로 할게요. 헉! 이거 되게 색깔도 이쁘게 하고 되게 되게 좋아요. 진짜 이게 진짜 되게 강추드려요. 이거 진짜 만드시면 후회 진짜 네버 안 해요. 바풍도 되게 잘 되고 손에도 안 묻고 초보분들도 되게 쉽게 만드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애플망고님이 액괴를 많이 액괴 만드는 영상을 많이 올려달라 하셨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애플망고님 말 듣고 제가 액괴 많이 만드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재료가 없어서 수제트나 휴지팩 그런 것들밖에 만들 수밖에 없지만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홍보 중이었어. 일단 이 액괴 너무 좋아서 계속 만들고 싶고요. 자, 그러면 2층이랑 섞어볼까요? 저런. 자. 오! 느낌이 좋아요. 되게 좋아요. 이거 업그레이드 하시려면 물풀물을 만들어서 넣어주세요. 물이랑 물풀을 1:1 비율로 하셔서 섞어주신 다음에 하시면 여기다가 넣으시면 됩니다. 근데 너무 많이 그 뭐냐. 너무 많이 넣으시면 묽어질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그러면 안녕. 다음에 봐요. 구독, 좋아요, 띠릭. 감사합니다. 안녕.